여러분 자녀의 국어 성적은 어떻습니까?
안녕하세요. 학부모이신가요?
네, 중이 학부모입니다.
자녀분이 국어 공부를 잘하는 편이신가요?
네, 잘하는 것 같아요. 항상 구십 점 이상 맞던데요.
음, 그러면 혹시 중학교 때 국어 성적이 구십 점 이상이었던 아이들 대부분이 고등학교 올라가면 오 등급으로 떨어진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네? 설마요. 우리 아이는 안 그럴 것 같은데.
자녀분이 책 읽기를 좋아하시나요?
아니요.
글쓰기는 좋아하시나요?
아니요.
그러면 한자는,
아니요.
논술은,
<laughs> 아니요.
그러면 자녀분이 현재 따로 고등 대비 국어 공부를 하고 있나요?
아니요.
혹시 자녀분 고일 국어 성적이 입시와 직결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네? 아니요, 몰랐는데요.
그럼 수능 비문학 문제 혹시 읽어보셨나요?
아니요.
고등학교 국어 문제는 혹시 읽어보셨나요?
안 읽어봤는데요.
이비에스 수능 국어 문제도 읽어보셨나요?
아니요.
음, 어머니 정말 이대로 괜찮으시겠어요? 어머니 그냥 이 책을 읽으세요. 이 책에 다 있습니다.
현직 국어교사가 알려주는 상위 일 퍼센트 초중고 국어 공부 로드맵. 국어 일 등급 고득점의 비밀. 이제 입시의 변별력은 국어에 있습니다.